이거 지난주에 가장 논란이 많았던 사고 갖고 와봤어요. 자, 여기 보세요. 지금 좌회전 신호 들어와 있죠. 근데 이 블박차 옆에 차가 직진하다가 사고가 납니다. 보세요. 신호 위반이죠. 자, 근데 이게 사이렌 켜진 구급차하고 사고가 나서 구급차가 뒤집어 버립니다. 이거 사고 이후에 각종 사이트에서 이 운전자를 비난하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. 그리고 그거 떠나서 이 운전자도 굉장히 망연자실했을 거예요. 자기 신호 위반했는데 하필이면 걸린 차량이 이 사이렌 킨 구급차였던 거잖아요. 본인도 되게 어쩔 줄 몰랐을 겁니다. 근데 이게 갑자기 반전이 하나가 나옵니다. 채널A 영상인데 한번 같이 보시죠.
형광등을 켜고 신호 위반까지 하면서 급히 달리다가 다른 차량과 충돌했습니다. 그런데 이 구급차 안엔 응급 환자가 없었습니다.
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구급차의 교통법규 위반은 응급 환자나 의료진이 탑승했을 때만 가능한데, 자, 이거는 해당을 안 하니까 구급차도 신호 위반으로 봐야 될 겁니다. 결국 이게 두 차량 모두 다 신호 위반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좌회전하는 차량들을 가로막아 버리고 이 고속으로 직진한 구급차한테 과실이 조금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토바이가 부산역 쪽으로 좌회전 시도하고 있습니다. 근데 바로 옆에 택시 한 대 있고요. 이게 옆으로 들어오려고 하니까 자, 피하면서 경적 울리는 대신에 빵 하면서 소리를 주죠. 자, 저걸 downshift라고 해요. 슈퍼카들 보면 갑자기 웅웅 소리 내면서 소리 커질 때 있잖아요. 이거 운전대 핸들에 붙어있는 핸들 shift를 수동으로 조작해서 기아를 5단에서 3단 정도로 순간적으로 내려주면 엔진이 고 RPM에서 도니까 소리가 확 나는 겁니다. 오토바이 시원하게 달려가다가 갑자기 택시 한 대가, 아까 그 택시가 나와서 사고가 납니다. 이게 보복 운전 하려다가 자기가 사고 난 거예요.
뭐하냐?
<laughs> 이게 부산이 운전이 험한 동네니까 여러분들 부산 가시면 안전운전 하십시오.
어휴.
이거 조그만한 차가 코나 차량이고 이 큰 차가 소나타 차량입니다. 이 아파트 안에서 만났는데 코나가 가만히 서 있고 소나타가 슬금슬금 옆으로 지나가다가 경미하게 사고가 발생합니다. 지금 경미하게 박은 거예요. 여러분들 이거 일상에서 굉장히 자주 접하는 상황 아닌가요? 뭐 지하주차장이나 골목길에서 서로 교행하는 차량 만나는 경우 많잖아요. 문제는 여기 가만히 서 있던 코나 차량에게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느냐, 이 문제일 거예요. 코나 차량의 오른쪽으로 길을 비켜줄 수도 있었는데 안 비켜줬으니까 이 차량한테도 조금이라도 과실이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 좁은 길에서 교행하는 차량 중에 하나가 멈춰 있으면 다른 차량이 부득이하게 좁은 곳을 찾아서 빠져나갈 수밖에 없고, 그럼 사고 확률이 높아지는데 살짝만 비켜주면, 여기서 오른쪽으로 살짝만 비켜주면 이거 안 긁었을 가능성 더 높잖아요. 근데 보험사들에서는 이렇게 멈춰있는 차량에게는 아직까지 책임을 묻지 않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맞다 틀리다에 대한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어떤 보험사에서는 이 멈춰있던 차량한테도 한 10에서 20% 정도는 책임 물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는 있어요. 하여튼 골목길에서 이런 상황 만나면 멈춰있는 게 무조건 유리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운전 초보다 그럼 멈춰 계십시오.
이 블박 오토바이가 비상 깜빡이 킨 아우디 차량 쫓아가고 있습니다. 멈추니까 옆으로 지나가려고 시도하는데 아우, 그러다 사고가 나버립니다. 아, 굉장히 아파 보이네요. 이런 사고 나면 골절도 많이 생기고 진짜 아픕니다. 이게 뒷좌석에서 어린이가 문 열고 나오면서 사고 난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사고에서는 오토바이가 천천히 달리고 있었기 망정이지 이게 큰 도로에서 빠르게 달려오는 경우에는 사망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많으니까 자녀분들 교육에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통상 이렇게 사고가 나면 갑자기 문을 연 차량 측에 한 80% 인정되고요. 이 문 열림을 예상할 수 있음에도 피하지 않고 차량 옆으로 지나간 오토바이한테 한 20% 정도 과실 인정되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저기 아이가 횡단보도 앞에 서 있습니다. 근데 빨간불인데 이제 횡단을 시작하죠. 근데 아이와 차량 모두가 다른 곳 보다가 사고가 납니다. 이 아이 입장에서는 무단횡단 하더라도 차 오나 살펴야 되는데 안 본 거죠. 그리고 차량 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핸드폰 같은 거 보다가 전방주시 제대로 안 한 거고요. 이 사건에서 아이가 빨간불에 횡단하고 있었지만 전방 시야 확보가 좋은 상황이었고 횡단보도에서 발생한 사고라서 한 차량한테 70% 이상은 책임 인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것도 지난주에 말 많았던 응급차 사고예요. 이 블박차가 응급차고요. 이 사이렌 크게 킨 상태인데 오디오는 없습니다. 이 달려가다가 블박차 차선 앞으로 차량이 한 대가 나옵니다. 보세요. 자, 그러면서 접촉 사고가 납니다. 일단 블박 차량에 응급 환자가 탑승하고 있었던 거는 맞다고 하고요. 양 차량이 서로 피해자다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블박 차량이 레이 차량이 언제 들어오는지 인식했나 한번 볼게요. 자, 이 시점에서 지금 들어오려고 하는 기세가 보이기는 해요. 근데 요 상황에서는 확실히 이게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모를 것 같아요. 이 정도 시점에서는 지금 확실히 좀 들어오겠다라는 것이 보이긴 하네요. 근데 이 거리에서 브레이크를 확 밟으면 제가 봤을 때 멈출 수는 있겠지만 급정거하면서 이 구급차 안에 환자가 조금 위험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브레이크를 좀 밟기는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결국 느슨하게 멈추다가 사고가 난 거죠. 이 사고 양쪽에서 서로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거는 블박차, 그러니까 응급차가 피해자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응급차가 아니라도 이렇게 차선 변경 시도하다가 사고 나면 이 차선 변경 시도한 차량이 일반적으로 가해자에 해당하죠. 특히나 이 블박차 같은 경우에는 뭐 사이렌도 크게 틀고 달렸는데 그 사실을 알 수 있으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은 과실이 일반적인 경우보다는 조금 더 높이 잡히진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100%까지는 아니라도 한 8, 90까지는 잡힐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. 다음 주에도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